막 같이 막 뛰어가서 막, 아, 저 새끼 뭐야. 근데 막 쫓아와 뒤에서. 이 말 평생 못 잊어. 베트남 호치민에서 4박 5일을 지내고 위에 달랏, 나짱, 다낭이라고 하는 베트남 중부에 있는 도시를 가는 버스 아니야. 버스가 3시간이거든. 옆에 누가 앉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 기왕이면 예쁘고 같이 대화도 나누고. 옆에 누가 탔는데 할머니 한 70살 호주 할머니가 탔어. 잠깐 얘기하면서 친해진 거야. 호주 할머니가 일단 힙해. 첫 마디가 뭐냐면 나 이혼했다야. 응? 아니 뭐? 더 막 충격적인 거. 딸을 보러 왔는데 딸이 대만애래. 호주 할머니인데 대만의 여자애를 입양을 한 거지. 20살이 넘어서 바로 외국으로 간 거야. 태국으로. 딸을 보러 지금 태국 온 김에 베트남 여행한다 이렇게 한 거야. NGO와 환경운동 하는 할머니래. 그 당시 25살의 내 눈으로 봤을 때는 세상이 굉장히 넓구나, 다양한 사람이 있구나. 이거 할머니는 아무튼 창밖도 보고 얘기를 했어. 버스 창을 보니까 너무 풍경이 예쁜 거야. 어, 여기 좋다. 내리자 그러. 둘 다 내리자 그런 거야.
이번에 내려요.
즉흥적으로. 버스가 도착하지 않았는데 아직. 내렸어. 너무 예뻐. 조금 가니까 호수도 있고 바다도 있고 아담한 마을이야. 여기 좋다. 거기가 호이안이에요. 걸어가다가 보니까 숙소를 안 정했잖아. 지나가다가 숙소가 보이는데 숙소에 하루밤 묵으면은 자전거 무료대요. 여기 좋다. 여기 바로 그냥 갔어. 갔더니 호텔이 너무 좋아. 방 엄청 크고 으리으리하고 침대 막 3개씩 있고 지배인도 엄청 친절해. 내부 시설도 좋아. 바로 체크인하고 할머니랑 자전거 타러 나갔지. 호수도 돌아보고 야자수 막 있는 해변에서 약간 해먹 같은 데서 이렇게 막 흔들흔들 하면서 놀다가 사진도 막 서로 찍어주고, 그러다 저녁 때 갖고 맛있는 거 먹으러 어디가 맛있을까? 그냥 즉흥적으로 로컬 음식점이래. 맛있는 거 먹고 맥주도 한 잔 먹고 거의 막 할머니랑 데이트 코스 자전거 막 타고 이제 호텔 방으로 들어왔어요. 물론 방은 당연히 각자 따로 방은 잡지 당연히. 내가 아무리 개방적인 사람이지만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할머니 이제 내일 딴 데로 간대요. 나는 근데 여기가 너무 좋은 거야, 호이안이. 아, 여기 나는 한 3일이나 4일 정도 여기 더 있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숙소로 돌아와서 그 당시 SNS가 싸이월드가 있었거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훨씬 전에 싸이월드에다가 나 막 오늘 사진도 올리고 방명록에 막 글도 쓰고 있었는데 저녁 10시 반, 11시 로비엔 나밖에 없어. 약간 희미하고 불빛이. 방으로 가는 복도들은 다 불이 꺼 있고 리셉션에는 지배인이 있는 거야. 그런 상황이었어. 지배인이 와 나한테 말을 걸어. 아까부터 친절했으니까 말을 걸 수 있잖아. 동남아시아 특유의 그 영어 발음이 있어. 너희도 아마 들어봤을 거야. 따라해볼게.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What are you doing? 동남아시아 특유의 그 콧소리가 약간 나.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얘기한 거야. 아니 보험 몰라? 인터넷 하고 있어. I'm on internet 얘기했지. 조금 더 가까이 오더라고. 내가 그때 통 크고 약간 카고 바지 같은 거 있잖아. 지퍼 많이 달리고 사파리 옷 같은 거. 그 반바지를 입고 있었다. 내 바지를 보더니 되게 예쁘대. 바지 어디서 샀니? 보통 남자가 바지를 보고 이거 예쁘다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진 않잖아. I bought in Korea 이렇게 얘기했지. 좀 더 가까이 오더니 이걸 약간 이 지퍼를 약간 만지작 만지작해. 완전 가까이 온 거야 이제. 그때 약간 이건 아니다 느낌이 싸했어. 인터넷 창을 이렇게 하다가 그거 끄고 일어서서 내 방으로 가려고 하고 있는데 걔가 딱 내 바로 옆에 붙어 있잖아. 귓속말로 딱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말을 난 진짜 평생 이걸 못 잊어. 진짜 트라우마야 이게. PTSD? 또 뭐라고 했냐면 딱 그 베트남 발음 있잖아 아까 말해. Do you like Vietnam gay? 이거 딱 이렇게 했어. Do you like Vietnam gay?
와, 이거를 귓속말로 딱 하는데 소름이 막 돋으면서 너무 무서운 거야. 내가 왜 베트남 게이를 좋아해? 그냥 게이도 아니고 베트남 게이를 내가 왜 좋아하냐. 와, 그래가지고 내가 What? What? 이러면서 박차고 일어나갖고 내 방으로 가려고. 근데 로비는 환하지만 복도가 어두웠단 말이야. 막 같이 막 뛰어가서 막, 와, 저 새끼 뭐야. 근데 막 쫓아와, 뒤에서. 막 쫓아와. 좀비처럼. 이게 이럴 땐 당황스럽잖아. 빨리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막 열쇠 막 안 나오자, 안 나와. 좀비 영화 보면 막 뭐 찾아야 되는데 안 나오잖아. 어씨, 막, 이거 안 들어가고 막 이거 하고 있는데 이미 다 왔어, 나 옆에. 내 엉덩이를 딱 만지는 거야. 그러면서 걔가 했던 말이 이게 사실 더 임팩트가 커. 걔가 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I'm gonna make you feeling like fly high. I'm gonna make you feeling like fly high. 정확하게 이렇게 말했어. 나는 너를 하늘을 나는 기분을 만들어 줄게. 딱 그걸 듣는 순간 약간 이제 무서운 거 소름 돋는 걸 넘어서 이제 화가 나는 거지. 이 새끼는 날 뭘로 보고. 그러니까 나 진짜 내가 88이잖아 키가. 얘는 키가 160도 안 돼. 완전 땅꼬마야. 시커매가지고. 그런 놈이 나한테 이런 개 수작을 부리는 게 너는 너무 자존심이 용납이 안 되는 거야. 나는 얘한테 아무것도 뭘 한 게 없어. 근데 이 새끼는 그냥 대놓고 이러는 거잖아. 미친놈이지. 그때는 약간 열받아가지고, 그 전에 뛰어난 베트남 게이 할 때는 약간 무서웠는데 이때 열받아갖고 내가 욕하면서 내가 얘 완전 이렇게 밀어서 얘가 바닥에 나뒹굴었었어. 조그마니까. 내가 힘이 세니까 훨씬. 이제 어씨 열받아갖고 이제 방 문 딱 닫고 줄담배를 피면서 아씨 진짜 이제 이게 혼자 있지만 막 열받고 막 그러면서 여러 가지가 열받았는데 일단 이 자체가 너무 열받고 난 여기가 너무 좋아갖고 한 2, 3일 더 있으려고 그랬는데 이 새끼 때문에 망친 거잖아. 도망쳐야지 진짜. 다음날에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내가 도망친다는 게 또 열받잖아. 새벽까지 있다가 자려고 생각해보니까 이 새끼가 마스터키를 갖고 있네? 내가 잠이 들면은 내 꿈속에서 내가 하늘을 나는 기분을 느낄 것 같아. 그러면 안 되잖아. 그치? 나는 소중하니까. 어씨 곰곰이 생각하면 또 무서운 거야. 잠도 못 자. 이 열받음과 무서움과 막 뒤엉켜갖고 담배는 거의 한 갑 다 피고 다음날 새벽이 됐어. 가야 짐을 다 챙겼지. 이 새끼 있나 로비 보니까 없더라고. 아침에 출발하는 버스에 할머니가 타 있더라고. 아까 호주 할머니. 호주 할머니한테 갔지. 일렀지 내가. 그러니까 손자가 할머니한테 일러지. 할머니 어제 뭔 일이 있었는지 아는 거야. 내가. 그 집에 있잖아. 리셉션. 그 새끼가 나한테 막 게이 좋아하냐 하면서 나한테 뭐 플라이 하이 만들어주겠다 막 그 얘기했다. 할머니가 나보다 더 열받아. 해! 막 이러면서 할머니가 이 새끼 당장 경찰에 불러내 내리자고, 내리자고. 그 새끼 찾자고. 이거는 단순한 게 아니라 이건 sexual assault다. 뭐 게이고 뭐고 자시고 나서 만약에 여자가 남자한테 혹은 남자가 여자한테 마음에 든다고 해서 막 만지고 막 너랑 나랑 자자 막 이러면 이거 범죄잖아. 똑같은 거지 동성이라도. 그 나도 열받았었는데 그 할머니가 같이 막 열받아 주니까 아우 그래도 약간 위안이 됐어. 내 편 들어준 거잖아. 그렇게 경찰서 가자 막 그러니까는 또 생각해보니 그럼 그 새끼 또 봐야 되잖아 경찰서 가서. 일상생활 중이 아니라 여행 중이기 때문에 내 여행 일정이 경찰서에 막 하고 길어지잖아. 내가 뭐 특별히 뭘 당한 건 아니잖아, 그치? 기분이 나쁠 뿐이지. 아, 할머니 괜찮다고 그냥 내 여행을 spoiled 하고 싶지 않다, 망치고 싶지 않다. 할머니 고맙다. Thank you for listening to me 얘기했어. 할머니랑 그 같은 버스를 타고 북쪽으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5년, 6년, 7년 지나고 나니까 홈쇼핑 여행 같은 거 TV 키면 나오잖아. 거기 뭐가 나오기 시작했냐? 호이안이 나오기 시작했어. 전혀 유명하지 않은 여행지였었는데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호이안이 각광을 받는 거야. 한동안 잊고 살았어. 갑자기 홈쇼핑 딱 키니까 자, 호이안 특가 하면서 내가 굉장히 익숙한 그 바다와 호수와 그 풍경이 나오는 거야. 그걸 딱 보는 순간에 나 그때 귓가에 딱 맴돌았지. I'm gonna make you feeling like a fly high. 자, 베트남 게이 BGM을
아, 하필 퀸. 아, 하필 퀸.
Fly Away.